최근에 Google Research에서 정말 흥미로운 논문 하나가 나왔습니다. AI 커뮤니티가 아주 떠들썩한데요. 제목부터가 굉장히 도발적이에요. 중첩학습, Deep Learning의 환상. 네, 오늘은 바로 이 논문의 핵심 아이디어가 뭔지, 그리고 어떤 논쟁거리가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논문은 시작부터 정말 강력한 비유를 딱 던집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AI 모델들이 뭐랄까 새로운 기억을 전혀 만들지 못하는 선행성 기억상실증 환자랑 똑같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단 훈련이 끝나면 그 지식이 그대로 굳어버리는 거죠. 더 이상 배우질 못한다는 바로 이 문제를 정면으로 꼬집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억상실증 문제가 바로 중첩학습이 풀려고 하는 핵심 과제인 셈이죠. 생각해보세요. 훈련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사람들처럼 계속 경험하면서 성장하는 AI, 그런 걸 만들 수는 없을까요? 네, 이 논문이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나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에이아이가 가진 가장 큰 한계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파국적 망각입니다. 말 그대로 새로운 걸 배우면 옛날 걸 그냥 까맣게 잊어버리는 거예요. 정말 밑빠진 독에 물 붓기죠. 이러니 진짜로 상황에 맞춰 적응하는 에이아이를 만드는 게 너무 어려운 겁니다. 가장 큰 장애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여기서부터 논문이 아주 도발적인 주장을 펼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Deep Learning의 핵심, 바로 모델을 더 깊게 만들면 성능이 좋아진다는 이 기본 전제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거죠. 우리가 그토록 믿었던 그 깊이라는 게 어쩌면 그냥 환상일지도 모른다고 말입니다. 정말 대담하죠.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그 개념이 확 와닿으실 거예요. 깊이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바꾸는 건데요. 자, 왼쪽을 보세요. 공간적 깊이. 이게 우리가 알던 방식이죠. 그냥 레이어를 계속, 계속 쌓아올리는 겁니다. 무작정 높게. 그런데 오른쪽을 보세요. 시간적 깊이. 이건 완전히 새로운 생각이에요. 진짜 깊이는 모델의 각 부분들이 서로 다른 속도로, 다른 시간의 흐름 속에서 학습할 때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그 시간적 깊이는 뭘로 측정할까요? 바로 이 업데이트 빈도율이라는 걸로 봅니다. 쉽게 말해서 모델의 어떤 부분은 거의 실시간으로 굉장히 빠르게 배우고 또 어떤 부분은 아주 천천히 묵직하게 핵심 원칙 같은 걸 다지는 거죠. 이게 바로 중첩학습 철학의 뼈대를 이루는 핵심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논문의 가장 파격적인 주장이 뭐냐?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모델의 구조, 즉 아키텍처를 짜는 거랑 학습 방법, 즉 최적화 규칙을 정하는 걸 완전히 다른 일이라고 생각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둘 다 똑같은 최적화 문제인데 그냥 서로 다른 시간 단위, 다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
와, 이건 Deep Learning을 보는 관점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주장입니다. 이렇게 판을 바꾸는 주장을 들으니 정말 흥미진진하죠. 자, 그럼 이 새로운 철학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술적으로 구현되는 걸까요? 이제부터는 그 수학적인, 기계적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아하 하는 깨달음의 순간이 옵니다. 우리가 그냥 훈련 툴이라고만 생각했던 애담이나 모멘텀 같은 최적화기 있잖아요. 이게 사실은 그냥 단순한 툴이 아니었던 겁니다. 일종의 기억 장치였다는 거죠. 과거의 학습 경험들을 계속 압축하고 요약해서 기억하는 그런 메모리 모듈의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놀라운 발견입니다.
이 개념을 아주 쉽게 설명해주는 비유가 바로 기업 조직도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Attention 메커니즘 같은 부분은 매일매일 시장 반응을 살피는 현장 요원이에요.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죠. 그리고 최적화기는 이 현장 보고들을 취합해서 주간, 월간 보고서를 쓰는 중간 관리자 역할을 하는 겁니다. 속도가 좀 느려지죠. 마지막으로 핵심 모델 가중치는 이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일 년에 한 번 아주 신중하게 장기 전략을 결정하는 이사회 같은 존재인 거죠. 이렇게 각자 다른 속도로 일해야 회사가 잘 돌아가는 것처럼 에이아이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사실 이 중첩이라는 개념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에요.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우리가 아주 흔하게 쓰는 모멘텀 에스지디에도 이미 이런 이 단계 중첩 구조가 숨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 단계, 즉 빠른 루프에서는 당장의 데이터로 변화를 개선하고요. 이 단계, 느린 루프에서는 이 모멘텀이 과거의 변화들을 싹 모아서 압축한 다음에 다음 업데이트 방향을 알려주는 거죠. 중첩학습은 바로 이 아이디어를 훨씬 더 여러 단계로 더 깊게 확장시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중첩학습 원칙이 그냥 이론으로만 그치면 재미없겠죠. 당연히 연구진들은 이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한 아키텍처를 만들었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호프인데요. 어떤 구조인지 한번 같이 보시죠.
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현하기 위해서 새로운 도구들도 개발됐습니다. 먼저 Deep Optimizer라는 게 있어요. 이건 학습 이력을 훨씬 더 깊고 정교하게 기억하는 말 그대로 여러 층의 기억 시스템이고요. 또 연속체 기억 시스템 씨엠에스라는 것도 있는데 이건 우리가 흔히 나누는 장기 기억, 단기 기억 이런 구분을 아예 없애버리고 훨씬 더 유연하게 메모리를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바로 이 새로운 도구들을 다 합쳐서 만든 게 호프 아키텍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점은 이 모델이 스스로를 수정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냥 지식을 배우는 수준을 넘어서서 어떻게 배워야 더 잘 배울까? 즉, 학습하는 방법 자체를 스스로 학습하고 개선해 나간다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이 차트를 보면 호프가 가지는 잠재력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보세요. 맨 왼쪽의 표준 트랜스포머는 학습 능력이 딱 고정돼 있죠. 그리고 그들의 이전 모델인 타이탄스는 거기서 한 단계 나아간 이 단계 학습 정도고요.
그런데 호프는 어떻습니까? 스스로 학습 방법을 개선하는 자기 참조적인 최적화를 통해 이론적으로는 무한한 학습이 가능해진다는 엄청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혁신적인 것 같죠. 하지만 원래 모든 새로운 주장에는 날카로운 검증이 뒤따르는 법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논문의 주장과 이걸 바라보는 커뮤니티의 좀 더 차가운 회의적인 시선은 어떤지 균형 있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논문에서 보여주는 긍정적인 결과부터 보죠. 이 표를 보시면 호프가 여러 면에서 성능이 좋습니다. Perplexity, 그러니까 모델이 얼마나 헷갈려 하는지를 나타내는 점수인데 이게 낮을수록 좋거든요. 더 낮은 점수를 받았고요. 특히 긴 글을 이해하는 능력이나 계속해서 새로운 걸 배우는 능력에서는 기존 모델들보다 확실히 더 나은 성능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하지만 커뮤니티의 반응은 좀 달랐습니다. 바로 이런 반론이 나왔죠. 레딧의 한 사용자는 결과가 솔직히 좀 실망스럽다고 하면서 건초더미에서 바늘 찾기 같은 테스트는 그냥 attention 성능을 보는 거지 진짜 핵심 문제인 파국적 망각이 해결됐다는 증거는 될 수 없다고 아주 날카롭게 지적했습니다. 테스트 방식 자체에 의문을 제기한 거죠.
비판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정리해보면 크게 네 가지 정도인데요. 첫째, 자기들 이전 연구에 비해서 성능이 그렇게까지 드라마틱하게 좋아진 건 아니라는 점. 둘째, 그래서 훈련하는데 돈이 얼마나 들었냐, 모델을 키우면 어떻게 되냐, 이런 중요한 정보가 쏙 빠져 있다는 점. 셋째, 자기 수정이라는 말이 너무 거창하다. 사실상 그냥 좀 더 똑똑한 캐시 메모리 아니냐는 지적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현실적인 의문이죠. 이게 진짜 구글의 핵심 기술이라면 과연 이렇게 논문으로 그냥 공개했을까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칭찬도 있고 비판도 있는데 그럼 우리는 이 연구에서 대체 뭘 얻어가야 할까요? 이게 에이아이의 미래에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모든 논쟁을 떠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딱 하나입니다. 에이아이를 설계하는 패러다임이 이제 공간에서 시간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무작정 레이어만 높게 쌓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른 학습 속도를 어떻게 조화롭게 설계할 것인가가 중요해졌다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훨씬 더 적은 자원으로도 더 똑똑하고 더 잘 적응하는 모델을 만들 수 있는 길이 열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중첩학습이라는 게 당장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완벽한 정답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에이아이가 어떻게 하면 스스로를 계속 개선하면서 평생 배울 수 있을까에 대한 아주 중요한 청사진을 제시했다는 점입니다. 그냥 지식을 쌓아둔 창고가 아니라 진짜 살아있는 지능으로 가는 길이 어떤 모습일지 그 방향을 우리에게 보여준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에이아이의 깊이를 단순히 몇 층짜리냐 하는 공간의 개념으로만 봤던 시대는 이제 끝난 게 아닐까요?
어쩌면 이제는 다양한 학습의 시간을 어떻게 지휘하고 조율할 것인가가 진정으로 영원히 배우는 에이아이를 만드는 다음 열쇠가 아닐까요?